이번 합숙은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열두 시까지 잠자기 전까지 식사 시간 이십 분이랑 낮잠 시간 빼고는 계속 공부하는 시스템이고요. 진짜 태어나서 이렇게 공부해 본 적이 없어요. 만약에 밖에 있었으면은 한 네 시간 정도 공부하고 이 정도 했으면 많이 했다 하고서 그냥 쉬었을 텐데 여기서는 계속 갇혀 있으니까 계속 공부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처음에 열다섯 시간 한다고 해서 못 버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처음엔 많이 힘들고 그랬는데 이제 혼자 하는 게 아니고 다 같이 모여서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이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삼십 분 계획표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삼십 분을 자기가 공부하겠다는 목표를 잡고 그 다- 달성했는지 못 달성했는지를 체크하는 건데 음, 이걸 쓰면 누수되는 시간이 없고 효율적으로 시간을 활용할 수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이런 학습을 하면서 이 방법을 쓰면서 중학생 애들 중에서 성적이 많이 오르는 애들이 있어요. 그래서 보통 한 평균 팔십 점에서 구십 점대로 뛴 애들도 있고 전교 이 등한 애들도 있는데 어, 내가 만약 중학교 때 이제 이런 학습을 하고 윤미대 선생님을 만났더라면 좋은 기회가 됐었을 것 같아요.